그동안 뭐 하고 있지? 낚시라도 하고 있어야겠다.
낚시를 하다 보면 가끔은 새우를
어? 좀 입장 가능? 입장, 입장! 입장? 입장 눌렀는데? 왜 입장이 안 되죠? 잔락이 너무 많은데? 왜 입장이 안 되는? 아하. 저는 게임을 좀 하고 싶은데, 아이고, 뭐 잘 안 되죠, 이거. 오케이. 아, 된가? 오케이. 됐습니다. 오케이. 자, 일단 가생이에서 사냥을 해라. 가생이 보스를 잡아야 된다. 아, 이거는 황금 조화 준 거구나. 2번 따라갈게요. 오케이. 아, 보드령이구나. 어? 왜 두 명밖에 없지? 원래 3대3 매칭 아니에요? 아, 오케이. 신화. 아, 이 신화 상자 이거를 까서, 아, 뭘 써야 되지? 아, 오케이. 아이템을 장착할 시간이 없네요. 여기는 보스가 안 보이네. 아, 이거 때리고 있으면서 까면 되겠다. 근데 뭘 하면 좋을까요? 마증, 원댐.
공속, 공속. 이거 근데 그 싸움을 안 하고 그냥 이게 귀환인가? 이게 귀환인가? 스턴 배려구나. 이 귀환인가? 오케이. 아, 그럼 이 컨텐츠의 핵심은 전투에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요거를 가지고 최대한 나오는 게 좋네요. 황금 주화 주머니. 오케이. 근데 이거 왜 일반돼 있지? 와, 근데 죽겠는데요? 아, 이게 물약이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해했습니다. 귀환 주문서는 얻어야지 이제 탈출할 수 있으니까. 잠법 잡는 거 아니고? 오케이. 아, 이게 시간이 걸리면 지나면은 가생이 보스를 못 잡는구나, 이렇게. 아, 갇히는구나. 그 안에 들어가면 죽어요. 아이고. 저라면 이제 이 방에서 나가신 거죠. 아, 귀환 주문서이구나. 잠법에서 귀환 주문서 나오나요? 형님들? 저기 저기죠. 구슬 깨거나 보스.
구슬? 아, 어렵다. 이거 공략을 모르니까 쉽지 않네. 나가서 먹고 와야 되나? 저 사람, 아, 여기 있다, 있다. 오케이. 이거 이러면 귀환 되는 거죠. 이거 깨면은. 이거를 그러면 안 깨고 있어야 되네? 아, 주문서 먹어야 돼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진정해. 진정해, 아저씨들. 아, 형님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오케이, 됐네. 팀원이 없어요, 근데. 여기 죽이면 돼요, 그냥? 이 사람 죽이면 되나? 주머니 파밍? 네, 그럼 잠법을 열심히 잡겠습니다. 어렵다. 오케이. 이 게임의 핵심은 귀한 주문서 먼저 먹고, 아, 네, 알겠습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죠. 이 정도면 처음 하는데 잘하는 거 아닌가? 저기. <clears throat> 최대한 많이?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. 200개 이상? 오케이, 형님들 가르치심을 받아. 400개 먹으라고요? 아, 이거는 주머니를 먹는 게임이구나. 상대방을 마격사라서 죽이면 할 것 같은데 한번 죽여볼게요. 일단은 요거 여기 방어막이 좁혀지기 전에 상대방 죽이면은 그 사람 가지고 있는 주머니를 전부 다 가져오나요? 절반 그랬나? 어이구 이제, 어이구 이제, 피 다닌다, 피 다닌다, 피 다닌다, 피 다닌다. 오케이, 얘를 불러내서 다시 잡아주고.
한 5분 남았을 때 얘네만 다 잡고 가서 한번, 네, 저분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혹시 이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되나요? 시간 지나고 나면은 다 떨구고 탈출하는 거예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, 잽싸게 도망가시는구만. Hey, come on, hey, come on. 이제 몹이 없어요. 너무 빠른데? <laughs> 걸음이 너무 빠른데? 아니, 대전 게임인데 형님 도망가시면 어떡합니까? 이거 보스는 혼자 못 잡겠지? 아이고, 아, 여기는 <laughs> 안 되겠다. 여기는 혼자 안 된다. 자, 카메라 막히는 게 있나? 자, 형님 들어오셔야 되는데 한번 들어와 보시죠. 죽었다, 죽었다. 형님 저거 먹고도 안 되겠죠? 못 도망치겠지? 아, 그냥 따라갈걸. 오케이, 귀환하겠습니다. 아, 먹을 수 있어요? 아, 네, 싱글은 기다리시니까. 자, 이제 어떤 의도인지 알았습니다. 네, 이걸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, 무엇을 해야 되는지, 네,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이제 확실히 알았습니다. 자, 일단 매칭 같은 경우는 3명이서 파티를 하든 혼자 하던 일단 빨리 잡히는 게 장땡이다. 네, 일단 빨리 잡히는 게 장땡이고, 이제 나머지는 잡힌 다음에 들어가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지금 네, 이 매칭 취소가 입장 가능으로, 먼저 이게 비활성화되고 이제 파티가 매칭됩니다로 문구가 바뀌면서 입장 가능으로 이제 이 UI가 활성화됩니다. 그때 누르신 다음에 들어가시는 거거든요. 근데 두 명일 수도 있어요. 세 명이 원래 3대3인데 아까는 2대1 구도였거든요. 이게 매칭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오토스, 아까 우리 피트 형님이 이게 스펙이 괜찮으신 분인데도 오토스가 잘 안 죽는다. 그럼 이제 메인 보스가 오토스거든요. 오토스를 어차피 못 잡으니까 네, 그거를 잡지 않고 최대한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이 주머니를 모아가지고 여기서 얻는 주화를 통해서 네, 요 징표를 강화를 하시면 돼요. 징표를 강화하시는데 신화 9단계까지 있습니다. 네, 신화 9단계까지 만들면은 PVP도 그렇고 PVE도 그렇고 7 데미지, 7 명중, 7 물방 이렇게 오르고요. 이게 근데 확률이 다 50%예요. 50%인데 단계가 굉장히 많고, 그리고 매칭할 수 있는 날짜도 어제 그 금요일 밤 9시부터 10시, 토요일 밤 9시부터 10시 이렇게밖에 없거든요. 이 시간들을 모두 풀참을 하고 정말 매칭이 잘 돼서 많은 <laughs> 주화를 얻어야지 네, 가능합니다. 운이 좋으면은 이제 더 쉽게 얻을 수 있지만 네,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가서 낚시나 좀 하고 있을게요.
낚시를 하다 보면
아까 상자 같은 경우는 주머니 같은 경우는 제가 한 135개 먹었거든요. 이거를 모두 까니까 주화가 586개인가 나왔어요. 이제 500개면은 100개에 한 번 도전인데 50%니까 이제 확률상 이제 200개당 1단계씩 오른다고 보시면 되고, 그럼 9단계까지 모두 하려면은 영웅은 100개, 전설은 200개네요. 아, 영웅만 1000개네. <laughs> 네, 영웅만 1000개 들어가고 이건 8개니까 3200개네. 신화는 점점 늘어나네요. 와, 총 다 하려면은 필요한 개수가 14,400개 필요합니다. 14,400개. 이제 확률에 이제 50% 확률로 했을 때 필요한 게 15,000여 개. 15,000여 개를 <laughs> 모으려면은 한 판당 들어가서 주머니가 130개에 500개 나왔으니까 100개당 500개 잡고 주머니를 한 3,000개는 이상 총 얻어야 되네요. 그죠? 한 판당 500개 이상 나오는 게 이상적이다.
그러면 6판 정도 돌면은 확률상은 네, 이틀 동안 6판을 할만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주머니를 500개 이상 다 가지고 나온다라는 전제하에, 이거는 이제 PVP 게임이 아니고 주머니 갖고 나오는 게임으로, 네, 파밍 게임이죠. 파밍 게임. 네, 파밍 게임입니다. 파밍 게임. 아, 어느 순간 다들 상자 같이 먹고 보스는 <laughs> 아, 이게 그런갑다. 사실 이 PVP 랭킹에 대해서 뭔가 받는 특혜가 없거든요. 혜택이 없고, 네, 오로지 이제 이 주머니를 독점을 하는 게 가장 많이 먹는 사람이 이제 최고의 승자거든요. 다들 이제 살이 시는 거지. 뭔가 NC가 원하던 그림은 격렬한 그런 싸움 끝에서 서로 이제 복수를 차지하고, 예? 이 주머니를 차지하고 그런 걸 꿈꿨는데, 다들 이제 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굳이 싸울 필요 없다. 귀한 구슬 약간 10분 정도였던 것 같아요. 10분? 제가 찾기 시작한 거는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제 10분, 5분이 흘러가고 10분이었는데, 귀환을 못 찾으면, 귀환 안 되면은 전부 다 드랍하고 가는 거였네요. 아, 구슬은 랜덤이다. 앱서 법사는 버틸 수가 있어요? 야, 좋다. 와, 기가 막히는구만. 아, 피가 따이는 거를 무적으로 버티는 거예요. <laughs> 아이고. 던전 물약이, 20개요? 제가 아까 한 5개인가 6개인가 있었는데, 첫 판이다 보니까 저 조심스럽게 하다 보니까 좀 과감하게 못했는데, 다음 판에 또 아까처럼 <laughs> 그런 일이 생긴다면, 네, 시체 파밍을 하러 물약을 가지고 갔다가 귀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7분 남았어요. 7분. 아, 오늘 이거 하려고 지금 집에 빨리 와가지고 방송 키고 하고 있는데, 아, 너무 너무 안 돼 이거. 어제도 매칭을 켜고 한 20분 동안 있죠. 그냥 쳐다보다가, 아, 이거 좀 뭔가 안 좋네, 내일은 바뀌지 않을까? <laughs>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똑같습니다. 네, 아, 이거 참 요즘에 이벤트들이 지난번에 클체도 그렇고 이번 격전지도 그렇고 좀 매끄럽지 못하네요. 뭔가 깔끔하게 좀 뭔가 한 번에 만족될 만한 게 없네요. 좀 난감합니다. 네. 뭔가 컨텐츠들이 이제 PVP에 원래 기초부터 PVP에 집중되다 보니까 사실 PVP 없이 리니지를 다 즐기기에는 좀 많이 컨텐츠가 부족한 것 같아요. 근데 원래 뭐 게임사에서 원하는 그림은 PVP이고, PVP를 하는 사람들도 슬슬 지칠 때가 됐죠, 그죠? 네, 3분 남았으니까 말씀드리면은, 일단 이 게임은 이 주머니를 모아서 안에 있는 주화를 가지고 네, 요 격전의 징표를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중점이 있습니다. 요거를 열심히 레벨업을 해서 신화를 만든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이제 이 보유 옵션들을 가지고 네, spec up을 하는데 목적이 있다. 뭐 싸우고 자시고 뭐 없습니다. 예. 가장 빠르게 가서 일단 네, 보스 몬스터를 잡고 귀한 주문서를 얻어야 돼요. 귀한 주문서가 없으면은, 즉 여기서 이제 마지막 자기장이 보스방까지 오게 되면은 보스에게서 도망칠 수가 없거든요. 그럼 죽어요. 뭐 앱솔 법사라든지 격전에 물약이 있어가지고 계속 힐러 버티면은 이제 살만한데, 그거를 못 버티면은 죽으면서 그동안 먹었던 모든 주화 주머니들을 다 떨굽니다. 그래서 살아남아서 돌아가는 게 제1 목표이기 때문에 귀한 주문서를 반드시 드셔야 되고, 이제 그 다음에 드셨다라고 하면은 최대한 교전을 피하시고 네, 주머니들을 한 400개, 500개씩 계속 찾아서 먹고 가지고 네, 살아 돌아가서 아까 그 격전의 징표를 업그레이드를 하는 그런 컨텐츠네요. 그죠? 아, 네. 10시가 다 되어서 끝났습니다. 어이가 없네요. 네. 네, 이용 가능 시간이 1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, 근데 1시간밖에 안 돼서 좋아. 뭐 매칭하는 시간, 게임하는 시간 다 따져가지고 좋아요. 뭐 두 판, 세 판 할 수 있다고 칩시다. 근데 이 두 판, 세 판도 하기가 힘들다는 거. 한 판조차 겨우 어렵게 했습니다. 그래서 요것들 매칭하는 부분들은 우리 NC 형님들이 좀 수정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좀 가능하도록 좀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